여보, 오늘은 야근하지 말고 퇴근하는 대로 일찍 집에 들어와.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 오랜만에 다 같이 집에서 삼겹살이나 한번 구워 먹자고.
다 같이? 그게 무슨 소리야? 또 어머님이랑 시댁 식구들 집에 온다는 소리야?
그냥 같이 삼겹살이나 먹고 친목 도모할 겸 한잔하자는 거지. 뭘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해?
난 안 먹을 거야. 그러니까 집에서 난리 피울 생각하지 말고 삼겹살을 먹던 소갈비를 먹던 당신이 시댁 식구들이랑 다 같이 나가서 먹어.
나가서 먹으면 괜히 비싸기만 하지. 삼겹살만 사다가 집에서 굽기만 하면 되는데. 뭐하러 식당에서 비싼 돈 주고 사서 먹냐?
어차피 고기 사고 야채 사고 하면 그 돈이 그 돈이야. 집에서 삼겹살 구우면 당신이 청소할 거야? 온 사방팔방에 기름 다 튈 텐데? 우리 신혼집 얻을 때 벽지며 커튼이며 새 걸로 다 맞추고 들어왔는데 기름 풀풀 날리게 삼겹살 구워 먹고 싶냐?
사람이 살다 보면 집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하는 거지. 천년만년 모시고 살 거야? 좀 더러워지면 어때? 나중에 청소 한번 하면 되는 거잖아.
퍽이나 쉬는 날에 청소기 한번 돌리라고 해도 언제 내 말 들은 적 있어? 집에서 삼겹살은 절대 안 돼. 전등이나 거실 TV까지 전부 삼겹살 기름 떼껴서 번질번질 해진단 말이야. 그리고 어차피 삼겹살 먹고 싶으면 어머님 댁에서 먹으면 되잖아. 왜 맨날 우리 집에 와서 그 난리를 피우는데?
당연히 우리 집이 새 집이고 더 넓으니까 그렇지. 아들 집에 부모님 놀러 오시는 게 뭐가 어때서?
그것도 어쩌다 하루 이틀이지. 당신은 내 생각은 안 하냐? 퇴근하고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은데. 맨날 당신네 식구들 몰려와서 밥 내놔라 과일 내놔라. 무슨 무료급식소도 아니고 진짜.
너 말이 좀 심하네? 회사에서 기분 나쁜 일이라도 있었어? 아무튼 오늘 우리 식구들 오는 건 확정됐으니까 퇴근할 때 삼겹살이랑 쌈채소랑 해서 장 좀 봐서 들어와.
나 오늘 야근해. 먹고 싶으면 당신이 알아서 준비해서 먹어.
갑자기 무슨 야근이야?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들어와.
야근을 하던 안 하던 그건 내가 알아서 할 문제니까. 난 밤 10시 넘어서 집에 들어갈 테니까 그 전까지 알아서 차려 먹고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해.
진짜 너도 독하다 독해.
작년 봄에 남편과 결혼해서 겨우 1년도 안 지났는데 정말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하필이면 저희가 얻은 신혼집이 시댁에서 별로 멀지 않기 때문에 날이면 날마다 시댁 식구들 불러다가 같이 저녁 먹고 술 먹는 날이 이어졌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남편이 자기 부모와 그렇게 친한 사이인 줄 몰랐었는데 뭐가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매일같이 불러서 저희 집에서 놀더라고요. 그래도 신혼인데 나는 이런 상황이 조금 불편하다고 이야기한 적도 있고 화를 내고 남편과 싸운 적도 여러 번인데 도저히 이 버릇이 고쳐지질 않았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저도 똑같이 친정부모님을 집에 불러오고 싶었지만 2시간 넘게 떨어진 다른 지역에서 사시기 때문에 그럴 수도 없었죠.
스트레스는 점점 쌓여가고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 구정이 지난 지 며칠 안 됐을 때 또 시댁 식구들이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안 그래도 설 연휴 내내 친정에도 못 가게 하고 시댁에서 저를 붙들고 있었는데 일주일도 안 지나서 또 우리 집에 쳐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저도 더는 참을 수가 없었죠.
야, 너 진짜 이럴 거야? 안방문은 왜 잠궜어? 빨리 문 열고 나와.
닥쳐라. 더 이상 나한테 말 걸지 마.
너가 지금 뭘 잘했다고 나한테 성질이야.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나보고 등신처럼 너한테 돈만 갖다 바치는 놈이래. 마누라한테 쩔쩔매고 할 말도 못하는 등신이라고 하시더라.
너가 등신은 맞지. 근데 나한테 돈을 가져다 주면 얼마나 가져다 줬다고 그래? 머리만 나쁜 줄 알았는데 염치도 없니?
어휴 진짜 한마디를 안 지내. 가족끼리 이 정도는 서로 이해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너네 식구들은 나를 등신으로 아는가 보다. 벌써 2월 중순인데 집안의 수도가 왜 얼어? 어머님 댁은 창문 열어놓고 산대? 수도가 얼면 얼었지. 왜 우리 집으로 피난을 오시는데?
어제 시골 내려갔다 오면서 엄마가 창문을 열어놓고 갔대. 그래서 보일러실 얼어서 물이 안 나온다고 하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그래도 물이 안 나오면 찜질방이라도 가시면 그만이지. 나한테 미리 연락 한마디 없이 불쑥 찾아오면 그만이야? 최소한의 예의도 없어.
가족끼리 집에 올 수도 있는 거지. 너는 그렇게 대놓고 싫은 티를 내야 직성이 풀리겠냐?
야, 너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 방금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시어머니가 안방 침대에 누워있고 시아버지가 런닝바람으로 소파에서 TV 보고 계신데 내가 맛이 안 가게 생겼어? 맨날 나한테는 예의 지키라고 잔소리하면서 정작 예의 없는 건 당신 부모님 아니야?
그걸 또 그렇게까지 생각할 건 없잖아. 그냥 피곤하시니까 잠깐 누워 계신 거지. 소파에서 졸고 계시길래 내가 누워서 주무시라고 했어.
야, 여기가 너 혼자 사는 집이야? 아무리 염치가 없어도 그렇지 안방 부부 침대에 눕는 사람이 어디 있냐?
그럼 아들 집에 와서 그 정도도 못해?
그것뿐이면 내가 말을 안 해. 너네 동생은 집이 없니? 왜 시부모님 오실 때마다 맨날 애들 데리고 따라와서 우리 집을 난장판을 만들어 놓는데?
애들이 다 그런 거지. 너가 이해 좀 해줘. 우리도 나중에 애 낳으면 신세질 수도 있잖아.
웃기고 있네. 나는 저렇게 민폐는 안 끼쳐. 방금 퇴근하고 돌아온 사람한테 저녁 밥상 차리라고? 내가 너네 식구들 밥 차려 먹이는 사람이니?
밥 차리라는 말이 아니라 같이 저녁 먹자는 말이었지. 피해의식 있어? 왜 말을 다 그렇게 꼬아서 들어?
야, 너네 엄마한테 물어봐. 아까 전에 며느리한테 뭐라고 했는지. 애들 하루 종일 굶었다면서 빨리 저녁 밥상 차리라고 하셨잖아. 너가 듣기엔 그게 같이 저녁 먹자는 소리니? 어이가 없네, 진짜. 그리고 네 동생은 왜 맘대로 내 잠옷 꺼내 입고 있는데? 다신 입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냥 가져가던지 버리던지 하라 그래.
아까 엄마 아빠랑 왔다가 같이 저녁 먹고 돌아가려 했어. 뭘 그렇게 성질을 내냐? 결혼했으면 시댁 사람들도 모두 한 식구나 마찬가지지. 내가 언제 장인 장모님이나 처남 욕한 적 있어?
우리 부모님이나 내 동생이 언제 우리 집에 와서 진상 부린 적 있어? 저녁을 먹고 가긴 뭘 저녁을 먹고 가. 아까 거실에 이불 깔아달라는 말 못 들었어? 오늘 다 같이 여기서 잘 거라잖아. 난 내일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근 준비해야 하는데 진짜 너희 식구들은 너무 이기적이야.
보일러가 얼어서 왔다니까. 이기적인 건 너가 이기적이지.
찜질방 가면 될 거 아니야? 우리 집이 숙박업소야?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방문 걸어 잠그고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더 이상 이 문제로 긴 말하기도 싫으니까 지금 내보내. 안 그러면 당장 이혼이야.
나보고 어쩌라고. 이렇게 추운 날에 엄마 아빠 길바닥으로 내몰라는 거야? 너가 기분 나쁜 건 알겠는데 적당히 해. 나도 가운데서 너무 힘들다.
너가 언제 가운데 역할을 제대로 한 적이나 있어? 안방 침실 점령해서 빈둥빈둥 놀다가 일하고 돌아온 며느리한테 밥상 차려달라는 개념 없는 인간들이 너희 식구들인데 지금도 당신은 너네 식구 편만 들고 있잖아.
진짜 말이면 단 줄 아나?
너가 말 못할 것 같으면 내가 할게. 우리 이혼하고 이 집도 내다 팔 거니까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하루 이틀 아들 집에 있을 수도 있지. 너는 진짜 해도 너무한다. 이러면 우리 가족들한테 완전 눈밖에 나는 거야.
지금이 쌍팔년도도 아닌데 정신 좀 차리시라 해. 신혼집 구할 때 돈 없다고 한 푼도 보탠 적 없으면서 보일러가 터지던 집이 무너지던 며느리 집에 올 염치가 어디 있는지 몰라. 나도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는데 더는 안 되겠다.
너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심하게 말을 할 줄은 몰랐네. 진짜 나랑 이혼할 생각이야?
못할 게 뭐가 있냐? 너가 나보다 돈을 많이 벌기래. 그렇다고 남편으로서 나한테 잘하기를 해. 그냥 깔끔하게 이혼해 줄 테니까 너희 식구들이랑 살아. 집은 내일 아침 부동산에 급매로 내놓을 테니까 너가 가져온 5천만 원만 돌려주면 끝이지?
여보, 나랑 단둘이 이야기 좀 하자.
집안에 굴러다니는 너네 식구들이나 다 내보내. 그래야 둘이 이야기를 하던지 말지 하지. 꽤 오랫동안 참고 알아듣게 설명도 해봤지만 도저히 갱생의 여지가 보이지 않네요. 남편과는 이혼하기로 결정했고 애초에 이 집을 구할 때 남편 돈 5천, 제 돈 1억 2천으로 구한 거라 딱 그만큼만 빼주고 끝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자기 식구들이랑 지내는 게 좋으면 애초에 나랑 결혼은 왜 했나 싶어요. 이제 이혼하고 자유의 몸이 되었으니 제 눈치 볼 필요 없이 식구들끼리 행복하게 지내면 되겠네요. 신혼집에 하루가 멀다 하고 자기 부모 불러대는 남편과 오란다고 신나서 쫓아오는 개념 없는 시댁 식구들까지 앞으론 영영 안 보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 속 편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